자, 해설해요 형.
너, 너 찍을까? 그래. 응, 옆에서 해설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자, 나의 고향 어우씨 응원합니다. 자, 풀파워 잡아줘야 우리가 이제 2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는 거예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우, 어우씨 오늘 완전히 달라진 팀이에요.
어우씨. 어 진짜
뭔가 전식, 정식무장을 했어, 정식무장. 어, 매서 우리 그냥 발렸잖아.
매서워 매서워. 와.
와, 봐봐. 봐봐, 이게 짜임새가 너무 좋아. 지금 현우 탑으로 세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기겠다는 거예요. 알까기. 아, 현우 스쳤는데 그 쓰러지네요.
오케이. 어 살짝
뭐 콩나물, 콩나물인가요? 뭐 살짝 왜 그러지? 저 아픈 척, 아픈 척. 도가니 맞았네, 도가니.
어 어깨 두 번 쓸고. 아 어깨래 무릎.
어, 아, 현우가 이런 어, 3m, 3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한별이 한별이. 하지만 종민이 형 이 갈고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종민이 형, 종민이 형 장난 아니야. 오늘 섰어. 와, 영환이, 야, 내 친구 영환이, 야, 오른발 커트, 커트 좋아.
어 영환이 형 나이스. 수비 좋고.
좋아요.
이거 편파 해설 가능?
아, 아 편파 해설이죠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내가 좋아하는 팀 응원.
아, 오케이.
어, 동우주, 아, 뭐 뭐죠?
아 어림없는 볼.
GGFC 무시하나요? 뭐 저기서 슛을 놓쳐?
어 동후추.
어, 동우주야? 어, 가자, 2대1 가자.
가자 가자.
아, 양준이, 아, 어, 어, 현우 간다.
됐다 됐다 아직.
오, 와, 15번.
어 this is this is 김현.
어, this is 누구야? 어, 오, 아, 뭐를 할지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아.
아, 한별이, 야, 야, 이거 노반칙, 노반칙.
와. 미쳤다. 어 노반칙.
우리는 알죠? 예, 우리는 알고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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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한 방!
아쉽게 와.
오, 한 방에 김범준. 아, 아, 0점 조절 이제 됐나요?
역시 범준이 어 89년 내 자존심.
어, 팔구시 자존심.
예.
어, 자존심 세죠. 범준이 자존심 세다는 얘기예요.
예.
어, 좋아요.
오케이.
자, 지쳤어요. 벌써 이제 어우씨 지쳤어요.
좋습니다.
자, 좀만 힘내세요. 어우씨, 나의 고향 어우씨. 자, 좋아요.
This is
This is 뭐 자꾸, 뭐 자꾸 뭐, 예, this is?
현우 형 잡으면 이제 기대해야 돼가지고.
아, this is 뭐 알까기야 뭐야?
This is 김현우.
아, this is 김현우? 아, 네. 어? 성민이 형, 성민이 형 골키퍼 지금.
어 시간 시간.
어, 0대 0이죠? 어, 평, 평등한 경기예요. 어시 화이팅!
아 줄 데가 없죠.
어시 화이팅 화이팅!
줄 데가 없어요 줄 데가.
주대. 어, 자, 다들 자 호흡 한 번씩 하고 영환이 영환이 계속 옆을 보면서 어? 집중하고 있어요 수비를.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좋아요. 어 영환이 나가면 안 돼요.
어시.
끌려 나가면 안 돼요. 영환이 끌려 나가면 안 돼요. 어 좋아요. 아 지금 지금 좋아요 좋아요. 오! 아 눈빛 눈빛 교환 됐었는데 아쉽네요. 아 잘했어요 풀파워. 풀파워.
좋습니다.
오오오 수비수 오 한 명씩 오 양준이 아.
오 나이스 양춘이 형. 나이스. 아 나이스 화려해.
아 마라도나 빙의 돼.
나이스.
오 이거 봤어 이거 봤어.
오 됐다 됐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진짜 nice try.
영환이 back back 영환이 백 수비 나이스. 아 파이팅 좋아요. 파이팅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어, 하나 있어 오늘. 영환이 형 한 골 넣을 것 같아.
한 골 어디 누가 영환이가?
예, 영환이 형. 예.
어 좋아 영환이 우리 응원합시다.
오케이.
오! 아, 지금 조금씩 맞춰가고 있는데 지금 풀파워.
역시 역시 89년생.
어. 범준이 아 도발 도발 김현우 도발했죠? 뭐라고 했죠?
어?
김현우 뭐 못생겼다고 했나요? 범준이 보고 뭐라고 했죠? 도발했는 것 같은데 아 지키기 GGFC의 1등 지키기 어 절대 절대 저 못 뺏어요 범준이도 못 뺏어요 아 이게 아웃 아웃 시키는 우리 양춘이 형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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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았지 그렇지.
오케이. 등딱. 거의 등 즐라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음, 어 수비 좋아요 아 좋아요 동호주 또 레이저 슛?
줄 데 없고. 안돼 안돼.
아 레이저 슛?
이 사람은 안돼.
아 레이저 아 아까의 또 파울을 또 안 하고 범준이 또 어 범준이 화요일 같지 않아요.
아. 오케이. 어 범준이 뭐죠? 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화요일에 깡패인데.
화요일은 저희도 무조건 개인기죠.
예.
뭐 개인기 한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나와요.
그리고 넣잖아요 화요일에.
그렇죠. 화요일은 넣죠. 근데 금요일은 못 넣죠.
목요일 금요일은 안 되죠.
어, 아, 아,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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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별이야, 한별 이깍 다문다, 한별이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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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아 이거는 조금 아
옛날에 이거 종민이 형이 파울 아니라고 했는데 어떻게 지금 지금 어떻게 할까? 나 구른 거 영상에 남아 있죠?
아니 아니 이건 발이야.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건데 이거 파울 아니라 그랬어 종민이 형. 내가 이것만 기억하고 있다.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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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담아야 돼 이거.
오케이.
예전에 종민이 형이 나 뒤에서 밀었어. 어 뒤에서 이거 똑같은 똑같은 거. 어? 아 부상 부상이었어요.
아, 아, 이 공격수 속 타죠. 지금 나였으면 너.
그러니까 왼발의 마법사 우리 신이 아 오늘 첫 돌 축하합니다.
야, 신이 형 언제 들어가죠? 축하해요, 형님.
신이 첫 돌 축하합니다. 떡 잘 먹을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고생하셨어요.
어. 아직 뛰지도 않는데 뭔 고생해. 어, 저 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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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 퇴장, 퇴장. 저런 거 퇴장 줘야죠. 뭘 퇴장을 주나요?
본인이 거의 마라도나 수준이죠?
아, 진짜 우리 편이죠 심판. 아,
어, 대현 씨가 골키퍼.
대현이 골키퍼? 오. 아, 영환이 까비.
아, 오늘 하나 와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영환이 back, back, back. 빨리, 빨리 백. 지금 어, 백, 백. 좋아, 좋아. 영환이 좋아. 수비 좋아요. 어, 영환이 딸려가면 안 돼. 좋아. 아, 수비 좋아. 지칠 때 됐어. 한별이. 그렇지.
야, 진짜 쟤는.
한 명 나가줘야 돼. 양춘이 형 나가줘. 어, 어, 스케이트 탔어, 스케이트.
야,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야, 미쳤어, 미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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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오, 범준이 두 개 중에 하나 있는 거.
그래, 89년생. 됐어, 됐어, 됐어.
아, 두 개 중에 하나 개인기 나오나 했는데, 아, 자, 천천히, 천천히.
아, 안정감이 느껴지죠?
대현아, 천천히. 아, 잘 줬어요. 잘 줬어요.
This, this is.
This is. 아, 동호주. 어리둥절. 왜, 왜, 왜?
아, 이것도 논란이.
인플레이 아닌가요, 인플레이? 아, 이거 뭐라고? 그, 네, 우리 그 회장님이 오늘 이거 조회 시간에 얘기했죠. 어, 그냥 심판만 들어라.
아,
아, 닥쳐라.
왜 이렇게 행복하죠?
네, 그렇게 얘기했죠. <laughs> 어, 왜, 왜?
아, 저, 어스기 넣었잖아요, 지금.
어시 이겨야 되는데 왜? 근데 무효된 거 아니야? 아, 골이야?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예, 홀이야.
어, 그럼 골이지, 골이지. 아, 나는 뭐 주한이 형이 음, 무효시키는 줄 알고.
주한 형이 안 불었다고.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지금 좋아, 좋아. 아, 그래?
이렇게.
어, 잘했어, 잘했어.
아가리 찢어지죠, 강훈이.
어. 왜, 왜? 아, 아까의 부상으로 양반다리가 안 돼요. 종민이 형. 아, 종민이 형. 자, 웃고 있어요, 웃고 있어. 좋아, 좋아. 자, 수비, 수비.
어? 어. 자, 좀만 힘내자.
잠깐만 잠깐만.
시... 자, 자, 버텨, 버텨. 발 내밀지 말고. 그렇지. 어, 종민이 형 다리 풀렸어요.
야,
어떻게 하면 좋아요?
쟤 진짜 빨라.
어? 아, 너무 빨라, 한별이는.
예.
아, 한별이 지쳐서. 어, 발 넣지 마!
어, 붙었다.
밟지 마! 오, 갱기 하나 나왔어요. 아, 한 명은 제쳤는데, 한 명이 저 현우가 있었어요.
오, 씨. 무섭다. 신이 형 대 범준이 형. 1대0 1대0.
1대 0, 1대 0. 안 가르쳐 주지.
어이씨. 됐다, 됐다, 됐다.
아, 누가 가르쳐 줬어?
나이스.
종민이 형 오늘 인삼 뭐야 홍삼 먹고 왔어 왜 이렇게 잘해?
염종민, 염종민.
야, 무, 어? 염종민, 염종민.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아, 종민이 형이 행복해하니까 너무 좋네.
아, 그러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나이스 나이스.
89년생 자존심 범준이.
자존심. 아, 89년생 자존심 좋아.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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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지 말고.
망했죠, 89년생.
자, 세 명, 세 명, 세 명 있다. 왼발!
내가 진실이다.
첫 돌이다.
안 들어왔어?
아, 첫 돌. 아, 그래도 안 다쳤으니까 다행이죠.
왜 왜? 아, 옆분.
역금을, 역금을.
아, 32번 테베즈.
어, 데뷔제야, 32번?
예.
어. 응? 어, 얼굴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
아니, 32번.
어, 번호 때문에 그런 거지?
얼굴은 제가 테베즈인데.
아, 그래? 넌 용호 형이지, 너는.
저 어렸을 때. <laughs> 맞아, 맞아.
응, 넌 용호. 아. 아, 좋아. 지금 벌써 2대 0?
어, 역시.
아, 2대 0 좋아요.
2대 0.
아주 좋아요.
오늘 밤 잘 자겠다.
아. 어우, 짠, 오! 어. 호날두, 호날두.
아, 근데 회장님이 나와야지 이, 이 팀이 좀 풀리는데.
어. 오, 살살, 살살! 그렇지. 아, 좋아. 양춘이 형, 나이스.
나이스 양춘이 형.
양춘이 형 좋아요. 자, 무리 안 하면 돼요. 무리 안 해도 돼요.
근데 우리 진짜 혼나는 거 아니야 이거?
좋아요. 왜, 왜?
너무 편파인데 이거 해설이?
누가 혼내? 왜 편파의 사람 왜 혼나? 유튜브에 다 혼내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혼나는 사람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 그 사람들 다 편파해서라는데 뭐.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아 검은색 화이팅.
그럼 우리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편파해야지.
어 검은색 잘생겼다.
어, 껌지. 잘생 누가 잘생겼다는 거야?
오케이 검은색. 범준이 빼고 다 잘생겼다.
범준이. 범준이 원래 범준이한테 걸리면은 또 얄짤없는데.
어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응.
오 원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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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현이, 아, 오, 살살, 살살. 어우, 무서워 죽겠어. 오, 야, 야, 쟤, 쟤 봐, 몸을 밀 봐. 야. 아, 진짜 잘 줬는데.
줄 알고 있었잖아.
이거 축구 타이밍이라 진짜, 아, 이게 받기가 어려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알죠, 알죠?
저 알죠.
우린 알죠?
네.
응. 어, 김현우 지쳐서요, 지금 들어가고 있어. 오, 나이스 가슴. 자, 아, 좋아요. 자, 자. 자, 무리하지 않아도 돼요.
야,
지금 2대 0의 게임을 네, 정리하는 식으로. 자, 나이스 수비. 4명 다 들어와 있죠?
야, 역시 동호주.
절대, 절대 안 들어가죠, 이거는. 그렇죠. 아, 지금 나왔죠?
야, 양춘이 형 오늘 와, 오늘 거의
지키기. 양춘이 형 지키기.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종민이 형, 와, 잔발 봐. 아, 수비할 때도 장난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어, 수비할 때도. 지쳤어, 지쳤어.
지쳤다, 지쳤다.
우리는, 우리는 지금 쌩쌩하잖아. 응.
어 55분.
아 55 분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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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코날도 어, 틈 나면 깔라고.
어 노 노골, 노골, 노골. 노골.
어, 몸 어, 자존심 89년 자존심 역시 땅바닥에 떨어져 있나요? 왜 이렇게 지금 뭘 이제 어, 와 잠깐 쉬었어 잠깐 쉬었어.
야 8
42번 42번은 누구죠?
오케이. 40 42 번 사 서 42 살.
왜요? 와 기가 막힌 패스 봤어요? 이거 찍었어요?
어 예.
아 찍었나요? 와 이거 가운데로 딱 주고 다시 돌려주는 양춘이 형.
어. 오케이. 아 디테일 있죠?
와 진짜 이거 찍었나요?
아 예 예 음.
음 그래요? 이런 걸 찍어줘야 쇼츠를 하죠 쇼츠를.
예예 예예.
자 우리 우리 누구죠? 어, 모르는 사람.
오 성우 형.
어, 어 성코날도.
어어.
어, 어 반칙 반칙 주네요.
야!
반칙 줘요 반칙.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예.
아 서로 아 친구 친구.
야 심판 나이스. 심판 정확합니다.
아 제일 친한 친구예요. 둘이 항상 싸우기 때문에 정이 많이 들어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어 집중 집중 집중해야 돼요.
오케이.
집중해야 돼요. 어 집중 집중. 어 굴절.
우와!
아 역시 골 냄새를 맡는 우리 성호.
아. 야 성우 형.
야 이 냄새가
야 범준아 너 안 들어가냐?
아니 이거는 이거는 잘한 거예요. 아, 이제 위치 선정이 엄청 좋아.
빨리 그
위치 선정 엄청 좋았어. 왜, 왜? 뭘 그만해? 갱기?
심판 판정에
아 아니 아직 좋았어. 이거 골이야 골. 이거 명백한 골이죠?
아 음 골이죠. 예.
네 골이죠.
뭐 지금 심판 너무 깔끔하죠?
어. 자 그렇죠. 심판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예예.
네. 젠틀하잖아요. 예, 멋있어요.
젠틀맨.
얼굴도 잘생겼고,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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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장이잖아요.
디저스의 주장.
어, 뭐 칭찬을 뭐 완벽하죠.
완벽한 주장. 틈이 없죠.
어, 옆구리 마였다고 오늘 좀- 어? 뭐야? 센터링 올렸어요.
제발, 제발.
찍었나요? 센터링?
제발.
못 찍. 아, 또 쇼츠.
아 찍고 있습니다. 예. 예 쇼츠.
아, 어, 아 다리 풀렸나요?
어. 쇼츠. 어.
어, 그죠? 쇼츠각 나왔나? 동우주 레이저 슛.
오케이 왼발 조심. 와.
어, 어, 종민이 형 어디 가죠? 어, 종민이 형, 종민이 형, 종민이 형.
아 이걸 안 찍었다. 아 예상 밖이었어 움직임.
오, 야, 어, 김현우 머리카락 단 것 같은데 봤나요?
어 안 닿죠, 안 닿죠, 안 닿죠.
이거 VAR 가나요?
안 닿죠.
안 닿나요?
예 닿아도 안 닿죠.
아, 닫았나요? 그래, 잘하고 있어요.
예.
네, 그렇지. 안 맞았대, 안 맞았대요.
심판, 심판.
키가 저렇게 큰데 어떻게 안 맞아 이제?
오케이.
63 빌딩인데.
오케이.
어, 리턴 뒤에 줘야죠. 아, 신이가 불러요.
오케이.
아, 성코날도 코바슛 나오나요?
어 대현 씨.
코바슛. 아, 역시.
아 역시 안정감 있고.
음. 어, 동우주. 야. 우리 코치님 좋아.
양춘이 형 따라하는 것 같은데.
아우, 양춘이. 아니야, 양춘이 형은 이게 다르지 느낌이.
예 등따기.
양춘이 형은 공이 안 보여.
아.
그냥 그냥 회색만 보일 뿐이야. 이거 뭐 어, 그냥 TV 그 옛날에 그 어렸을 때 그냥 지지직하는 그거지.
인정. 오케이.
그럼. 너 그냥 나 무시하는 것 같다.
어.
약간 느낌이.
아니, 아니, 아니. 아 지금
맞장단 앉아줄래? 어 앞으로 줘요. 아 역시 아 역시 선출은 달라.
어. 역시 선출은 달라. 진짜 이 야!
선출은 와 이거 이거 두 명 노리고 준 거 봤나요? 이거 찍었나요?
이게 이거 이거 디테일 디테일.
아 이거 찍었어요?
어, 어 그 정, 정확히 정.
이거 두 명 노리고 그냥 아무나 받아라 패스 그죠?
와 진짜 거기다 넣을 줄 알아야 되는데 와.
아 대단해요 대단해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둘이 아 신이 아 이거 패스인가요?
네 그쵸.
와, 야 가자 야 종민이 형 줘야 돼.
이어지면 되죠. 자 왼발 사이즈. 오 연계까지.
오 줬어 아 까비 와 좋아요 웃으면서 아주 즐겁게 축구하는 우리 재현이 아 숨 돌려야죠 숨 돌려야죠
자 마무리해야죠. 됐어. 아 선수보 선수보 좋아요.
어 다시 다시 야 깔끔해 이거 야 역대급 저 뭐 라이센스 있나요?
야 이거 뭐 진짜 역대급 심판. 아 진짜 국제 심판 이거.
뭐 왜 이렇게 잘 보죠 심판을? 어 진짜 대단하네요.
자, 하,
이거를 이거를 경기 조율을 하네요. 이거 템포를 이게 다 이거 다음에 원래 다치는 거였잖아요.
야 정확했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거를 조율을 해서 그걸 끊어냈어요.
아, 아 이거 거의
아 어마어마해요 심판이.
하워드의 뺨치죠.
이거는 돈을 줘야 돼요.
야 조금 어.
오. 아, 위험했죠. 아, 봐봐 이거 이번에 다치는 거였는데 이거를 우리 주한이 형이 끊어낸 거예요.
아, 한 번. 야.
아 역시 기가 막힙니다. 오 왼발.
야.
야 회심의 왼발. 어 패스할 줄 알았지?
야.
롱. 어 이거 이거.
지주에는 진실의 왼발이냐 범준이의 왼발이야 이거.
음 그렇지. 동준이 왼발도 동준이 왼발 오른 뭐야?
왼발의 달인들.
아 종민이 형 너무 신나가지고 공을 뛰어 너무 세게 찼어요.
<laughs> 자 1분 30초만 버티자.
어 백 back back back. 어 여기 신입 어 좋아요.
제발. Nice.
와.
This is 가자.
어 this is 또 뭐? 어 왼발 왼발 지금 반대. 아 진실 지금 누워 있을 때 아니에요.
야 진짜 이 이 사람 정말 뭔가요?
진실 누워 있지 말아요. 빨리 불러.
빽빽.
아 심판 뭐죠?
어 이게 아 이거 너무 정확하죠.
아 경기장에 선수가 누워 있으니까 바로 끊어줬어요. 아 진짜 이거는 이거 그때 그 뭐죠?
예 이거는 완벽하다고 보여요.
모레노인가요? 누가 와 누구 심판 누구 있잖아요.
이탈리아 이탈리아전 주심.
그 잘하는 사람 심판 그 심판 잘 본 사람 누구예요?
하워드 웹.
하우드우드?
하워드 웹.
하우드웨?
예.
미식축구 선수 아닌가요?
<laughs> 예 넘어가시죠.
농구 선수 아니야? 아 그래? 네네 미안합니다.
네네. 네.
음. 네, 경기장에 선수가 누워 있어서 일단 끊었어요.
자 역습.
아, 오, 어 손가락, 어 이거, 어 백, 오, 백 백.
아 오! 아. 자, 자, 자. 자.
와 김현우, 어 좋아요.
자. 야.
자 어떻게 어떻게?
야 미쳤다.
오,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누가 미친 거죠?
야 늦었다, 늦었다.
아 누가 미쳤죠? 어 누가 여기서 누가 미친 사람이죠?
어. 네. 여기까지.
다네 형들인 것 같은데 누가 미친?
아 한별이, 한별.
어?
와!
야 이거 이거 진짜 와 원더슛이었는데 야.
안 들어갔죠? 어우 씨. 아. 야 장한별인가요? 임한별인가요? 맞죠?
어 받아주네요 이거 이거 완전히 쓰레기 개그였는데 받아줬어요.
아 역시 역시 영환이 형.
어?
어.
와!
와 씨.
야! 야! 이거는 이거 세 명 쓰러졌어요 세 명.
진짜 완벽 진짜
야 누가 총을 세 방을 쐈나요? 뭐 이렇게 쓰러져 있죠?
완벽한 세트 피스.
야.
시간 다 됐죠?
어, 막 미는 손을 손을 막 하고, 야 뒤에서 막 미는 것 같은데, 야 지금, 야 종민이 형, 야 봤지 봤어, 다 봤대, 다 재현이 형도 봤고, 오, 자 백해야 돼, 백, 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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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백,
자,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와, 한 번 더 주시 더, 더 주죠.
다시, 어, 오, 와, 진짜 열심히 하네요, 종민이 형 좋아요.
<laughs> 야, 이거 근데 밖으로 빼면 끝인데 이거.
어, 그렇죠, 그렇죠. 아 밖으로 빼면 끝이야? 어, 56분?
네, 시간 지금
어, 진짜. 아, 어, 어, 어.
자, 모른다 이거.
모른다. 오.
장아 아!
와. 야, 깔끔해네, 깔끔해. 야.
나이스 나이스. 형님.
아, 엄청 잘해. 어우씨, 너무 잘한다, 오늘.
어우씨 진짜 오늘 이주의 팀.
오늘 어우씨 뭐 회식 날이야? 왜 이렇게 잘해? 어.
야, 어우씨 이주의 팀.
그러니까 우리가 진 이유가 있어.